155m라 마카를 준다고 그랬구나.
더스타휴예요.
<laughs> 와.
때문에 약간 우측 보셔야 됩니다.
그 스페셜 방식 매길 때 핸디캡 심한 데서 많이 친 거야?
핸디캡 심한.
나이스!
100개 치던 놈이 갑자기 80거 많이 친 거야.
네, 맞아요. 삐삐 거예요. 아, 웃음밖에 안 나는 그림이에요.
무조건 회원만 잘 칠 수 있는 골프장이네요.
아, 거기서요? 40m 보세요. 그린 오른쪽 보셔야 돼요.
여기 파5라고요?
네, 여기 파5예요. 여기 진짜 회원님만 잘 칠 수 있어요.
와!
나이스.
와!
고삐리들 노는 듯이 뭐. 군대 가기 전에 전국 일주 한다고 하나를 딱 찍었는데 말만 그러면 다 넘어갔어. 아, 뭔가 안 들어갔네.
샷!
감사합니다.
샷!
이걸로 해도 괜찮고요. 아니면은 그냥 무거운 거.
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본 대회의 개회를 알리는 환영사가 있겠습니다.
맞아요. 이거 토탈도 내셔야 될 텐데.
그러니까 토탈 내는 게 일이네. 아, 그린이 어려워요?
네, 그린이 undulation이 좀 많은 편이에요.
여기는 회원가가 얼마예요?
이거 비웃은 거야 지금?
아니요.
어? 아, 우리가 이렇게 없어 보여?
<laughs> 아니요.
아니, 똑같이 물어보니까 지금 물어봤지.
<laughs> 그러니까요. 네.
저분도 물어보지.
좀 이따 형님도 물어볼 거 아니야.
아, 나 안 물어봐.
<laughs>
안 궁금해. 동생이 갖고 있어갖고
한 300만 해요?
아니요. 여기 그래도 나름 비싸요.
응.
나름 비싸더라고요.
얼마예요?
500.
제일 비싼 게 6억 할걸요.
아니, 그 금액이 틀려? 못 틀려?
예, 예. 이게
그건 2인 플레이 돼요, 6억짜리?
가능하실 거예요.
이거 어딘데? 아이, 가, 가, 가.
네.
그거 보면 안 돼.
고객님 세 볼 치셨어요?
아니, 그냥 버려.
괜찮으세요?
응, 버려.
버려, 버려, 버려. 아이, 또 버리고 할 때 로스트 볼 없어서 또
또 생각나.
아. <laughs>
근데 형님 저 센터 치고 갔네. 나무 맞고. 저 왼쪽에 있잖아, 왼쪽에.
Good shot! 근데 6억이라며요.
아, 이게 주중회원권은 가격이 또 다를 거예요.
주중에 이게 여기 무슨 자는 데도 있죠.
있어요. 골프텔 있어요.
아.
이쪽으로 말리면 무조건 아웃이란 얘기네?
네.
해저티는 어디에?
그러면 워터가 하나도 안 보이다. 여기는 다 막 보이네.
해저드는 어디에요? 해저티는?
저 아마 보통 회원님들 치시면 한 클럽 정도 더 보고 치시거든요. 155m까지 보셔도.
참,
나왔는데?
와우.
언덕 정상에 딱 있네.
샷!
네.
160m요?
캐리로 보셔야 돼요. 캐리로.
골프 방송이요?
네, 뭐 체인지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스윙 바꿔서.
아. 샷!
아, 니어?
잠깐. 고맙습니다.
우선 포르쉐 골프컵 코리아 예선 대회에서는요, 각 포르쉐 센터별 카테고리 A 우승자, 카테고리 B 우승자, 카테고리 C 우승자, 그로스 스코어 우승자, 그리고 그로스 스코어 준우승자, 이렇게 총 5분에게 참가 자격이 주어지게 되겠고요. 오는 10월에 코리아 파이널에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게 되겠습니다. 코리아 파이널에서는요, 예선전과 다르게 카테고리 A의 남녀 통합 우승자, 카테고리 B 남녀 통합 우승자,